왜?
유유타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베란다 캠핑장에서 하루 동안 가족들이랑 한번 지내볼 건데요. 텐트를 준비했고요. 캠핑 식탁과 의자. 겨울이다 보니까 지금 되게 추워서 따다다 이렇게 전기장판, 이불, 침낭, 그리고 히터, 캠핑 테이블. 자, 여러분 오늘 캠핑장에서 하루살이를 해볼 건데, 자, 옷은 다 따뜻하게 입었어요?
네, 털.
네.
음식이나 조리도구는 제가 챙기겠습니다. 자, 가방을 하나씩 드릴 테니까 여기에 딱 1분 드립니다. 자, 시작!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10초.
5초 4, 3, 2, 1, 땡! 자, 이제 보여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누구 먼저 공개해볼까요?
저요.
아, 오케이.
치치가 좋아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아시죠? 이거 남은 과자 1, 남은 과자 2. 알이 없는 안경이에요. 다음, 따단. 치치 어디 한번 꺼내볼까요? 네. 오, 음식들이 아주 많은데 음식 메뉴판. 타이거!
비타민 C를. 비염이 심해서 그래도 겨울에 건조해서
아, 눈물 좀 닦고 올게요. 그 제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아, 진짜 이거.
<laughs> 있길래 피부 관리를 이제 열심히 해야 돼요.
아, 진짜 뭘 이렇게 챙기나 했더니.
치실.
진실 뭐? 아, 화장실 쓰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밖에 되게 추워요.
춥습니다. 따뜻하게 해야 돼요.
네, 추워요.
감기 걸려요.
여기 전기는 사용이 가능하니까 거기 있군요.
전기 공급이 돼요. 여기 하루에 5만 원씩 받아요.
오.
4단계.
따뜻하게? 네네.
이렇게 이걸로 할게요.
네네. 세팅이 다 된 캠핑장입니다. 어때요? 아늑하고 좋아요?
좋아요. 따뜻해요.
아. 어머! <laughs> 유유야, 잠깐만.
네.
여러분. 이거 오래 끼고 있었더니 지금 유유가 귀가 접혀서 사용할 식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젓가락, 숟가락, 냄비, 후라이팬, 물, 접시. 두둥. 여러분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오늘 아침은 룰렛을 돌려서 걸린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려.
오! 라면! 자, 치치도 돌려볼게요.
아, 돌려 돌려 돌려.
치킨! 오, 다 운이 좋아.
타이거.
타이거.
아이고.
타이거 차례. 타이거.
물! 여러분, 이거 사실 돌림판 타이거가 만든 거예요. 물! 나 엄마. 아, 제발 라면.
제발 라면. 같이 먹어.
물. 엄마, 내가 다시
엄마랑 타이거는 물!
내가 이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빵꾸가 났어요.
이거 뭐예요?
타이거 양말에 빵꾸 났어.
이거 뭐예요? 타이거.
여기
아, 여기도 여기 지금 찢어질라. 타이거 지금 보니까 지금 솔직히 냄새 때문에 지금 거의 힘들어하고 있어. 타이거 물 맛있게 먹었어요?
안 돼.
됐습니다.
안 돼, 안 돼.
어떡해!
안 돼.
진짜 맛있겠다. 자.
응.
아, 맛있어요? 자, 여러분, 치치의 치킨도 도착했습니다. 사실 어제 먹다 남았어요.
타이거 줘, 타이거가 먹을게.
아니요.
개인대로 하는 거야, 개인대로.
그럼 우리 하나씩 나눠 먹기.
응, 이거 한 입만 줄게.
한 입만, 서로 한 입만 하세요, 그러면. 물 먹어. 지금 타이거랑 엄마는 못 먹는데 지금 엄청 맛있게 먹고 있어요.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라면 냄새를 한번 맡고 라면 맛이 나요.
진짜 부럽다, 부러워.
한 입만 준다고?
어?
정말?
어?
정말이야? 한 젓갈만? 한 젓갈 먹을게?
당연히 한 젓갈만 먹어야지. 아, 진짜.
아,
아니, 한 젓갈이라고 했잖아, 한 젓갈.
아, 진짜.
이게 무슨 한 젓갈이야?
자, 한 젓갈 먹어보겠습니다.
안 돼, 이제.
아! 아니, 나도 먹고 싶은데.
아, 꿀맛이에요. 오아시스 완전 꿀맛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오늘 라면을 고른 1등을 한 유유에게 선물! 구멍난 양말!
진짜 신는 거야, 오.
아,
빵꾸가 더 커진 느낌이야.
치치, 너는 왜 또 맨발로 먹고 있어? 어?
치치야, 양말 신으라고 했잖아.
치치.
내 양말 안 신었어. 왜?
왜 양말 벗고 있어? 이거 신으면
차가워. 이거 신어.
이거 좀 빵꾸 났잖아.
우리 그럼 간식 걸고 한번 게임 한번 해볼까요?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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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간식 먹고 간식 먹을 거예요?
육하 원칙 게임이라고 해요. 육하 원칙 게임. 팀을 먼저 정할 거예요. 자, 먼저 써볼게요.
2분의 1을 계속 가시면.
오, 나왔다.
치치랑 모모, 치치랑 모모가 사는 겁니다. 예, 치치랑 모모.
예. 자, 우리 이렇게 또 어디를 갈지 정해봤어요.
아이고, 태어났어.
Oh my god.
누가 먹고 싶은 거를 먹을지 먼저 골라볼게요.
저거 있다.
치치가 먹고 싶은 거 얘기하면 돼. 치치는 거 없어. 주스만 사오면 되겠다.
아, 진짜.
<laughs>
달려갈게요.
선글라스.
선글라스 끼고.
<laughs> 선글라스 끼고 거기까지 가가지고 주스만 사가지고 와야 되는 거잖아.
대형 주스.
준비 다 했어요? 안녕. <laughs> 예, 안녕. 사올게. 안녕. 편의점 가서 음료수 사오겠습니다.
안녕.
사왔다, 사왔다. 주스? 주스 사게 됐잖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포도 맛은 없어.
그러면 딸기 맛으로.
딸기 맛으로 줄까요?
괜찮아. 응.
언니가 이거. 아빠는 뭐 사줄까?
응, 사과줬어.
사? 그러면 이거랑 엄마도 이거. 가자, 계산하러 가자. 다시 타세요. 눈도 안 부시고 좋은데요? 이제 종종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겠어요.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주스랑 지금 배고파서 유유가 아까 <laughs> 사온 과자를 먹고 있는데 맛있네요. <laughs> 네?
근데 전 점심 저녁을 먹어야 되잖아요.
간식 걱정 다음에는 저녁이지. 원래 캠핑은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산적 룰렛 게임. 이긴 사람이 먹고 싶은 거 먹기. 원래 게임과 다르게 산적이 튀어나와야 이기는 게임. 다섯 판 중에 많이 이긴 사람이 우승.
네네, 5판 하고 많이 이긴 사람이 먹고 싶은 걸 저녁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했어요. 다 못 못하라.
모모 해볼게요. 이거 잠깐만, 불안한데? 잠깐만. 이건데? 어떡하지?
와!
여기로 해보겠습니다.
아는 거 아니에요?
모모!
왜 이렇게 잘해요?
잠깐만, 모르지 어떻게 알아요?
너무 잘하는데?
모모 2점 획득! 아싸! 사실 엄마가 오늘 간장게장 진짜 먹고 싶거든요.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 완전 먹고 싶어요. 지금 먹방 보고 왔어요. <laughs> 축하합니다.
언니 왜 무서워?
치치.
아니었어.
맞아.
아, 아니야.
의미 없는 구절.
잠시만.
설마, 설마. 아, 아니잖아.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진짜.
아닌데.
아니네. <laughs> 아, 아니었어요. 너무 뒤에 한번 해볼게요.
너무
어? 뭔가 안 하던데.
아, 몰라요. 진짜 이건 알 수가 없다고요. 이게 왜냐면 돌려야 돼서 그때그때 바뀌어요.
자, 간다!
여러분. 아! 정말 두 개 남았어.
아! 엄마가 이겼어요, 여러분! 지금 저 뒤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녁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녁은 그래도 모모가 이겼으니까 모모가 좋아하는 간장게장이랑 추울 때는 김치 부침개죠. 김치전이랑 밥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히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이가 이거 랜턴 좀 켜주실래요? 캠핑의 꽃은 저녁이죠. 오, 이렇게 텐트가 환해졌어요.
아, 지금부터 이제 김치전을 부칠 건데요. 기름이 너무 많이 튀겨서 주방으로 왔습니다. 김치전을 맛있게 부치는 방법은 기름을 많이 두르고.
탄 거 아니죠?
아, 이게 김치가 원래 이 색깔입니다. 검정색 김치예요. 테스트.
짜잔! 타이거 셰프표 김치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자잔! 저희 오늘 저녁 식단이에요. 시금치 냉장국, 김치 부침개,
거기 그 뭐였지?
간장게장! 오! 한국 사람은 한식을 먹어야 돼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자, 안주면 딱 끼고,
빰빰빠밤 빰빰빠밤. <laughs> 집도
자, 라텍스 장갑 끼고, 자, 이렇게 하나 들고, 근데 아직 덜 녹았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김치님 지금 심상치 소리를 들리는.
아, 근데 너무 안 녹아가지고 이게 원래 샥 하면 샥 나와야 되는데 샥 안 나오네요.
안 먹을 거예요? 그럼 제가 먹을게요.
아니요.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늘 김치전에다 밥을 먹겠습니다.
약간 얼어있는데도 맛있어.
그럼 아이고, 간장게장 먹방. 얼어 있습니다, 좀.
아니, 김치전보다 더 소리가 좋았어.
전 아이스크림은 잘 먹어서 차가운 거 잘 먹습니다.
자, 잘까요?
아니, 잘 거잖아요.
여기서? 일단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안에는 되게 따뜻해서 자도 될 것 같은데 좀 <laughs> 네, 좀 좁아서 생각 좀 텐트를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좁아요. <laughs>
<laughs> 아, 네.
유유가 발로 차서 안 됩니다.
아. 자, 그럼 우리 인사하고 더 먹을까요? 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이요.